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노션 공유 기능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노션을 활용할 때 가장 많이 혼돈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공유 권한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팀원이나 외부 고객과 페이지를 공유할 때 어떤 설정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내 자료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방법까지 모두 배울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노션 페이지 공유 기능은 개인 작업부터 팀 협업까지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페이지를 원하는 방식으로 공유하고 권한을 세밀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방식의 권한 수준은 전체를 허용할지, 편집만 가능하게 할 것인지, 댓글 작성을 가능하게 할 건지, 또는 읽기 전용만 할 수 있게 한다든지 이 권한 수준을 유지해 줄 수 있는데요. 이제부터 노션 페이지를 어떻게 구조화해서 계층 구조가 되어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노션 페이지의 공유 계층 구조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페이지가 있습니다. 노션은 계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페이지 안에 페이지, 페이지 안에 페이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노션 페이지를 첫 번째 상위 페이지를 공유를 하게 되면 페이지 아래에 있는 하위 페이지는 모두 공유가 됩니다. 그래서 나는 이 페이지만 공유해야지 했지만 페이지 안에 하위 페이지가 있다면 그 페이지도 같이 공유가 됩니다. 또 다른 예시로는 상위 페이지는 공유를 하지 않았어요. 이 페이지 안에 하위 페이지가 한 개 또는 두 개가 있다는 가정하에 하위 페이지를 각각 공유하게 되면 하위 페이지 일과 하위 페이지 이가 각각 공유가 됩니다. 각각 공유가 된다는 건 서로 연동이 되지는 않습니다. 만약 관계 기능을 사용했다 그렇다면 공유가 되겠죠. 이번 예시는 상위 페이지는 공유하지 않습니다. 상위 페이지 아래에 하위 일 페이지와 하위 이 페이지가 있는데 하위 일 페이지는 공유하지 않고 하위 이 페이지에 공유를 하게 되면 하위 이 페이지 아래에 있는 다른 하위 페이지가 있다 하면 같이 공유가 됩니다. 그리고 상위 페이지에 하위 일 페이지와 하위 이 페이지가 있습니다. 두 개는 다 공유하지 않고 하위 이 페이지 아래에 또 다른 하위 삼 페이지가 있다. 이 페이지만 공유한다. 그러면 상위 페이지는 공유되지 않고 물론 최상위 페이지는 공유되지 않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있는 하위 페이지만 공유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듯 이런 계층 구조를 이해하시면 본인이 노션 설계를 할 때 가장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나는 보여줘야 되고 다른 사람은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구성을 이해하고 계층을 짜면 아주 유용한 노션 페이지가 완성이 됩니다. 예를 들어 페이지인을 공유하지 않고 나만 보는 하위 일 페이지가 있고요. 이 하위 일 페이지에 상대편에게 공유하는 페이지만 걸어놓고 그 아래에 다양한 관계 설정을 해서 상대편에게 내가 보여주고자 하는 포트폴리오 페이지나 또는 인테리어 페이지 또는 지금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구성을 보여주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유하는 하위 이 페이지만 보여지기 때문에 상대편에게는 내가 별도로 기록하고 있는 하위 일 페이지가 보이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다양한 페이지들이 노션 페이지에서 공유될 수 있는데요. 전체 어떤 페이지에 얼마만큼 공유되어 있는지를 workspace 설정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Workspace 설정에 가셔서 현재 공개 페이지라고 하는 메뉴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공개되는 페이지가 어떻게 되는지를 한 번에 숫자로 보여주게 되어 있고요. 게시된 사이트를 누르게 되면 어떤 페이지에 어떤 유알엘로 각각 만들어져 있는지를 직관적으로 볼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현재 공개된 페이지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이렇게 workspace 설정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때에 따라서는 더 이상 공개되지 않는 페이지로 설정을 바꾸고 싶다 하면 해당 내용을 클릭하시고 삭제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이 페이지를 예를 들어서 어떻게 공유 설정을 하는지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상단에 공유라는 버튼이 보입니다. 공유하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공유와 게시 두 가지가 뜹니다. 초대라는 부분은 본인이 초대하고자 하는 분을 선택하시거나 또는 이메일 주소를 아시게 된다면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초대 버튼을 누르면 입력한 이메일 주소로 노션 공유 페이지가 초대됐다는 메일이 갑니다. 상대편은 승인을 누르게 되면 이 페이지에 게스트로 초대가 됩니다. 또는 웹페이지에 초대를 하고 싶다. 그렇게 되면 링크가 있는 웹의 모든 사용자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읽기 허용이 되어 있는데요.
읽기 허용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 읽기 허용이 아래에 보시면 링크 만료 시점이라고 해서 없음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없음은 링크를 무한정으로 계속 공개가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없음으로 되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시간 뒤, 하루 뒤, 일주일 뒤 링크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특정한 날짜를 저는 적용합니다. 보여주고자 하는 이 페이지가 이십사 일까지만 허용되고 그 이후에는 자동적으로 링크가 사라지게 한다든지 해서 이 기능을 무한정 페이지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언제까지만 허용하겠다 라고 해서 본인이 원하는 날, 특정 날짜를 이렇게 선택해서 보여주도록 하는 습관을 저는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현재 이 페이지를 링크가 있는 웹의 모든 사용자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링크 복사를 클릭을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클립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링크 복사를 하시고 유알엘을 카톡이나 이메일이나 입력하시게 되면 됩니다. 이 유알엘을 받으신 분은 이 페이지를 확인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링크가 있는 웹의 모든 사용자하고 읽기 허용되어 있는데 이 권한을 더 이상 제공하지 않고 삭제하시고자 하시면 읽기 허용을 누르시고 제거를 누르시면 사라지게 됩니다. 게시 부분입니다. 게시 부분은 이렇게 클릭하시게 되면 웹의 게시, 노션을 통해 웹사이트를 생성합니다. 요즘에 노션을 가지고 블로그를 하겠다 또는 랜딩 페이지를 만들어서 제공하겠다 할 경우에 이렇게 게시라는 기능 부분을 활용합니다. 또는 노션 마켓플레이스에서 본인이 노션 템플릿을 만들어서 등록을 하고자 하신 분들은 이 게시라는 기능을 클릭을 해서 제공하게 되는데요. 파란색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보여집니다. 좀 더 자세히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모든 도메인 관리를 클릭하셔서 도메인을 새로 등록을 하시거나 하면 됩니다. 새 도메인을 클릭하시게 되면 노션 도메인을 새로 생성하실 거냐 아니면 일정 금액을 입력하시게 되면 본인이 유지하고 있는 지정된 도메인을 등록하실 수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노션에서 제공하는 노션 도메인으로 하시길 추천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주소가 이 페이지의 노션 경로입니다. 여기에 사이트 링크 복사를 누르셔도 되고요. 또는 사이트 보기를 하시게 되면 브라우저에서 뜨게 됩니다. 하지만 게시와 공유의 차이가 있어요. 공유에서도 보시게 되면 우리가 앞서 링크가 있는 웹의 모든 사용자라는 설정을 하게 되면 이 게시와 동일한 기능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단순하게 직관적으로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들에게 링크를 바로 보낸다고 생각하시면 되지만, 게시는 링크된 웹 사용자에게 보여주는 걸 좀 더 세밀하게 설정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이트 스타일 사용자 지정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클릭하시게 되면 시스템에 적용된, 저 같은 경우는 검정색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셔도 되고, 라이트 모드로만 나오게 하고 싶다, 다크 모드로만 나오게 하고 싶다, 이렇게 설정이 되고요. Favicon을 별도로 이미지를 업데이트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목 부분도 경로가 나오는 걸 싫으신 분들은 경로 설정을 차단하시면 되고요. 검색에서도 결과가 안 나오게 하고 싶다, 공유 버튼을 안 나오게 하고 싶다, 템플릿을 복제하게 하고 싶지 않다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본인이 템플릿으로 사람들한테 마켓플레이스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이렇게 복제 기능을 꼭 설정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요. 그러면 아이콘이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그리고 반드시 변경사항 게시를 눌러야 적용이 됩니다. 이 페이지 embedded라고 있어요. 이 코드를 복사해서 에이치티엠엘에 넣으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이 페이지가 보여지게 됩니다. 하지만 iframe으로 제공하기 때문에 보안상 저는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소셜미디어로 공유를 하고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소셜미디어에 바로 업데이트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트 게시를 취소하고 싶으신 분들은 현재는 유알엘이 생성됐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 페이지는 이렇게 도메인에 게시되어 있습니다. 게시를 취소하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게시 취소를 누르면 되고요. 계속 유지하실 분들은 이대로 놔두시면 유지가 됩니다. 노션 마켓플레이스에 계속 템플릿을 제공해야 되는 분들은 게시를 취소하시면 안 됩니다. 계속 페이지를 놔두셔야 되고요. 페이지를 이동하는 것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유 기능을 활용해서 노션 페이지를 공유를 하시겠다라고 하시게 되면 반드시 사전에 어떤 페이지에 어떻게 구성을 해서 하겠다라고 설계를 하시고 페이지 공유하기를 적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권한을 볼 때 정기적으로 공유 설정을 검토해서 불필요한 접근이 있으시다 하는지를 한 번 더 체크하시길 권장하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페이지, 하위 페이지죠. 하위 페이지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상위 페이지를 공유하실 때 의도치 않는 하위 페이지가 공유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링크 관리인데요. 웹의 게시 부분은 링크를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반드시 링크를 제거하십시오. 또는 저처럼 링크 만료 시점을 적용하셔가지고 자동으로 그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게 하시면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노션 공유 기능을 했는데 클릭했을 때 노션 공유 권한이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떠서 페이지를 공유했음에도 불구하고 확인하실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노션 페이지를 소유하고 있는 마스터 권한 분이 공유 기능을 없애버렸거나 또는 이 페이지를 더 이상 제가 공유 시 주의사항처럼 하위 페이지를 차단했다든지 또는 링크를 완전 삭제했다든지, 즉 이런 권한이 수정됐기 때문에 확인하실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나는 공유를 하고 싶었는데 상대편이 사용 권한이 없습니다. 액세스 권한이 없습니다. 이렇게 뜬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점검해서 권한을 열어주시면 되고요. 페이지가 삭제된 경우에도 이런 메시지가 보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공유했던 페이지가 그대로 정말 살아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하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노션 공유 기능을 알아봤습니다. 노션 공유 기능은 잘 활용하면 효율적으로 협업도 되고 효율적으로 상대편에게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유용한 인터페이스 구성이 됩니다. 즉, 본인의 상황에 맞게 적절한 공유 방식을 권장드리고요. 반드시 권한 설정 부분을 꼼꼼하게 확인하신 후 공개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여기까지 노션 페이지 공유하기 기능을 알려드린 반프로였습니다.